샬롬 애청자 여러분들 평안하셨죠? 오늘 말씀드릴 본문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예배의 성공자가 됩시다. 예배의 성공자가 됩시다. 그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애청자 여러분들, 애청자 여러분들, 예배 생활의 성공자라고 자부하십니까? 신앙인들이 해야 할 가장 크고 중요한 의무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예배 생활이지요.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그런데 정작 예배를 통하여 은혜 받고 축복받는 건 예배자들입니다. 그럼에도 예배다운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바른 예배자가 많지 못하다는 말입니다. 예배 성공자를 구약에서는 찾는다면 아브라함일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모리아산에서 아들을 드리기, 드리려고 하다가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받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들, 예배의 지침서를 지침서라고 한다면 구약에는 레위기서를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는 지침서가 없습니다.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분들이 있다는 것이 안타까운 일입니다. 왜 예배를 드려야 하는지, 어떻게 예배하여야 하는 건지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왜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로마서 방금 읽은 십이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란 단어가 앞에 나옵니다. 죄인이었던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었기 때문에 그러므로 예배를 드려야 되고, 영생을 얻게 되었으므로 예배를 드려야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므로 예배 드려야 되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부르게 되었으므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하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들, 자비하심으로 권면하는 말이라고 말합니다. 한국 사람은 대한민국에 살기 때문에 의무를 다해야 하지요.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를 믿음으로 값없이 공로 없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해야 할 거룩한 의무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예배입니다. 그게 바로 예배입니다. 문제는, 문제가 생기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권리를 주장할 줄 아는데, 권리는 주장할 줄 아는데 의무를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민주주의 나라에서는 분명하게 명시되어 있는 대로 권리가 있습니다. 대신에 의무를, 의무가 있는 겁니다. 권리 행사를 하면 의무를 또 중시하여야 한단 말이지요. 권리를 아는데 의무를 모르고 있기 때문에, 의무를 이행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라 그런 말입니다. 책임질 의무가 있습니다. 신앙인도 마찬가지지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축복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축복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 신앙인의 기본적인 의무가 무엇이냐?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 생활입니다. 저는 어린 시절에 조모님으로부터 매일 저녁 장엄아 예배드리자 그렇게 말합니다. 그게 저는 싫었습니다. 조모님은 한글을 모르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무슨 찬송 불러라, 성경 어디 읽어라 말씀하시는데 제가 다, 다 했지요. 기도는 할머니가 하셨습니다. 나머지는 제가 다 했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예배 인도자였습니다. 가정예배 드리는데 그게 습관이 되어서 나중에는 자연히 당연히 예배 드려야 잠을 자는 것으로 알았습니다. 그런 가정예배 드리는 것이 습관이 되어서 동네 어린아이들과 함께 소꿉놀이를 해도 저는 예배 인도를 하는 소꿉놀이를 한 것이에요. 그것이 오늘까지 예배 인도자가 되는데 큰 역할을 했다고 저는 자부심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예배가 습관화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셨다고 말씀합니다. 습관을 따라 새벽 미명에 기도하셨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항상 거룩한 습관을 갖도록 해야 합니다. 긍정적인 말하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남의 말할 때 쉽게 흥분하지 마세요. 끝까지 듣고 마, 말이 아니면 안 들으면 되는 것이지요. 좋은 습관 가져야 합니다. 그, 그 중에도 기도하는 습관 좋은 겁니다. 이같이 예배도 습관이 돼도 좋습니다. 습관적으로 기도하는 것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거룩한 의미에 대한 거룩한 습관을 가져보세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우리는 준비하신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 중에 바로 예배 드리는 습관 가져보세요. 왜 예배 드려야 됩니까? 그 하나는 예배는 하나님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법이 되기 때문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 아버지께서 기뻐하신다 그 말이지요. 우리는 많은 말을 하고 들었습니다. 무슨 말인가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라는 단어이지요. 우리들의 귀근, 귀에 익은 말입니다. 목적이 끌고 가는 삶, 목적을 위하여 살아가라는 말이지요. 사람이 삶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성공이다. 성공이다. 맞습니다. 부자 되는 삶, 그것도 맞습니다. 사람의 삶의 목적이 그것뿐입니까? 자녀들에게 복을 물려주는 것, 그것도 맞습니다. 왜? 결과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함입니다. 모든 것 우리 아버지께 영광 돌리기 위한 것이라 그 말이지요. 하나님 인간을 창조한 창조의 목적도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이것을 모르는 분은 없을 것이에요. 그러나 방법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예배인 겁니다. 우리는 근본 목적을 상실한 채 마음에 적은 위로를 받으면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축구선수가 구십 분 동안 운동장에서 열심히 뛰었다고 축구를 잘한 겁니까? 시종 압도적이고 주도권을 잡았다고 잘한 겁니까? 골문에 공을 넣어야 잘하는 겁니다. 우리는 수많은 예배를 드리면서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는 예배가 되었는가? 일생 동안 예배 생활했는데 몇 번이나 아버지께 영광 예배가, 영광 돌리는 예배가 되었을까? 생각해 보십시오. 진정으로 하나님 기쁘시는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이 진짜 예배인 것입니다. 이런 얘기 있습니다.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어느 비오는 날 마차를 타고 외출했다가 돌아온 길에 진흙탕에 빠져 고생하는 돼지를 보게 됐어요. 링컨은 말함 속으로 말합니다. 진흙탕에 빠져 고생 많이 하는구만. 생각하고 무심코 집에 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백악관으로 돌아온 그는 내리에서 지워지지 않은 생각이 떠오릅니다. 내 눈앞에 보이는 동물이 진흙탕에 빠져 죽어가는데 구, 구해주지 못하는 게 대통령으로서 국민을 위해서 무슨 하겠는가? 이런 자책감이 들어오더라는 것이에요. 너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냐? 거듭거듭 머리를 때립니다. 괴로워서 잠을 이룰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당장 뛰어가서 아직도 진흙탕에서 빠져있는 돼지를 건져 주었습니다. 그는 온몸에 진흙으로 만신창이가 되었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날 밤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 내가 돼지를 구해준 건 돼지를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 마음에 일어나는 고통을 제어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내 마음에 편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겁니다. 그래 돼지를 구해 주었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통해 자복했답니다. 이게 누구의 모습입니까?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우리는 위로받기 위해서, 한갓 위로받기 위해서 예배 드린 일은 없었느냐? 그 말입니다. 교회 늦게 갔어도 예, 설교는 들었잖아. 그러면 된 거지. 축도 받지 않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고 축도만 받지 않고 간 것이 무슨 잘못이야? 이렇게 생각하다면 잘못 생각한 겁니다. 어느 분은 이런 비유로 말합니다. 축도를 받지 않고 나가는 분은 목욕탕에서 목욕하고 옷을 입지 않고 나오는 사람과 같답니다. 누구를 위한 예배인지 이게 중요하단 말이지요. 예배의 목적이 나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함인 것을 알아야 됩니다. 아버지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한 예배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또 한 가지는 예배를 통하여 자신이, 자신이 변화되기 위해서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이게 예배의 목적이에요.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기 때문에 나는 사, 선한 사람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착각이지요. 어떤 이는 다른 이와 상당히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다른 것이 별로 없어요. 예배 잘 드리고 기분이 좋지 않으면 섭섭하다 못해서 복수하고 싶은 마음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지위가 있어도 별거 아닌 것입니다. 가진 것 있다고 특별한 사람이 아닌 것이에요. 다른 이와 별로 다른 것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변화받고 새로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시편 오십일 장 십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시편 기자는 시편 오십일 장 십칠 절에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이다. 그렇습니다. 우린 마음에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예배 중에 다시 생각을 바꾸게 됩니다. 하나님께 회개하게 됩니다. 불만과 불평 갖고 있었는데 감사로 바꿔지게 됩니다. 이게 예배에서 얻는 축복이 되는 겁니다. 내 마음속에 많은 불평 갖고 있었는데 예배 동안에 말씀을 드리면서 생각을 바꾸게 됐어요. 회개하게 됩니다. 불만과 불평은 사라지고 감사로 바꿔지게 됩니다. 이게 예배에서 얻는 은혜인 것입니다. 많은 걸 깨닫고 새롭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배의 목적을 이렇게 말합니다. 첫째는 감사하기 위해서 드린다. 일주일 동안 살고 보니까 너무나 감사하다. 우리는 감사하기 위해서 예배 드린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예배 도중에 와서도 불평하는 예배 목적과 불평한다면 예배 목적과 반대 입장이 되는 것이지요. 둘째 예배 목적은 덕성을 함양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절망의 상황에서 소망을 얻게 되고 사랑과 자비와 용서와 인내, 이해와 긍휼 등을 덕성을 함양하기 위해서 예배를 드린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예배 드려야 됩니까? 어떤 예배를 드려야 됩니까? 먼저 사람을 즐겁게 하는 예배로 끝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어야 됩니다. 성경은 영적인 예배를 드리라고 하였습니다. 이는 진정한 예배 혹은 이성적인 예배, 합리적인 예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했어요. 형식이 다 갖춰졌다고 바르게 된 예배가 아니란 말입니다. 사람들이 모이고 찬양이 있고 기도가 있다고 해서 거룩한 예배냐? 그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이 있는 예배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한다는 말 속에 다 들어있습니다. 인간의 방법으로, 인간의 유머로 예배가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성령께서 역사하신 예배가 진정한 예배가 된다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살아있는, 살아있는 생명 있는 예배라는 것이에요. 생명 예배 둘째는 생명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됩니까? 너의 몸을 드리는 예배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부름받은 것은 바른 예배를 드리라고 부르신 겁니다. 예배하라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인은 목적을 상실하지 않아야 되는 겁니다. 신자는 예배 드릴 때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예배 드릴 때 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너희 몸으로 드리란 말은 육체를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이는 인격이라고 해석합니다. 그게 아닌 겁니다. 몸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아니라는 것이에요. 세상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생활 전체를 말하는 겁니다. 너희 생활을 통하여 라는 의미가 있는 것이에요. 이중생활을 제일 많이 하는 것이 누구입니까? 신자입니다. 거룩한 사람이라고, 거룩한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치고 이중생활을 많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당에선, 강대상에서는 거룩 거룩하며 예배 잘 드렸는데 예배가 끝난 이후에 회의를 한다든지 몸이 있을 때는 어떻습니까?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면 분노하고 성질을 냅니다. 이건 성공적인 예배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마귀는 예배 드릴 때는 찾아오지 않습니다. 예배가 끝났을 때 마귀는 찾아오는 겁니다. 예배 드릴 때보다 끝난 후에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청산유수같이 기도하고 아름다운 찬양으로 예배 드렸는데 예배가 끝난 이후에 입으로 담을 수 없는 욕설을 합니다. 성질 냅니다. 자기 정신이 아니지요. 하나님 영화로 가였으면 사람에게도 기쁨을 줄 수 있어야 바른 예배 삶을 사는 것입니다. 삶의 목적이나 예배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렇다면 우리의 삶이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내가 하는 말이나 행동이 하나님 영광을 위한 것인가? 내가 하고 있는 행동이 지금 하나님 영광을 위한 것인지 깊이 생각하며 행동해야 합니다. 예배를 간단하게 정리하면 계시와 응답이라고 말합니다. 계시와 응답이 예배라고 말합니다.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은 계시받는 거지요. 그리고 응답입니다. 응답의 시간이 있습니다. 감사로 헌신하고, 헌신이 바로 응답이지요. 응답이라는 것은 예배 시간만 되는 것이 아니라 삶에서 나타나야 합니다. 나의 삶에서 응답이 나타나야 됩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들었습니다. 들은 대로 응답해야 합니다. 바로 응답이 삶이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교회가 권위를 상실했다고 말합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건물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불신자들보다 더 진실해야 한단 말입니다. 진실해야 되지요.
삶의 문제입니다. 많이 진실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 많이 섬겨야 합니다. 선을 베풀어야 합니다. 그게 영적인 예배, 삶이 되는 겁니다. 그 계수 응답이 되는 것이에요. 다른 사람의 도움을 줘야 됩니다. 부조가 무엇입니까? 부담만 주지 않아도 부조이지요. 주려고 하는 마음으로 살면 이게 몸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주려고 하는 마음으로 사는 것이 몸으로 드리는 예배라 그 말이지요. 교회를 위하여 몸으로 섬깁니다. 자원봉사합니다. 내가 없이, 대가 없이, 대가 없이 섬깁니다. 이런 이들은 예배하고 있는 겁니다. 몸으로 예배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의 재능으로 예배합니다. 자신의 시간 들여서 예배드립니다. 예배가 액세서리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세 번째, 산예배를 드리라고 했습니다. 산예배, 죽은 예배가 있고 산예배가 있다는 것이에요. 형식적으로 드린 예배는 죽은 예배입니다. 생선도요, 살아있는 게 있고 죽은 것이 있지요. 죽은 것은 생선이 아니지 않습니까? 살아있는 생선이 생선이고 값이 다릅니다. 신앙인들이 같이 예배를 드려도 살아있는 예배 드리는 시간, 살아있는 예배 드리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는 예배 드리는 사람이 있어요. 살아있는 예배가 무엇입니까? 구약의 제사는 제물이 죽어야 제물이 된 것입니다. 자신이 죽는 게, 내가 죽는 것이 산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성질을 죽입니다. 욕심을 죽입니다. 교만을 죽이는 것이에요. 그래야 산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자리에 앉았다가 교회당 빠져나가는 것이 예배가 아닙니다. 헌신적인 예배가 되어야 됩니다. 헌신이란 무엇입니까? 헌신이란 무엇입니까? 내가 부담이 되더라도 하나님 기뻐하시기 때문에, 주님 원하시기 때문에 내가 희생하고 섬기는 것이 헌신이라는 것이에요. 헌신이 따라올 때 진정한 산 예배가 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예배 응답이라는 것입니다. 이 예배 드릴 때 교회에서 고칠 수 있는 난치병자 여섯 가지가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는 습관성 예배지요. 예배당에 나와서 주보 보면서 설교자가 시작되면 주보부터 살린다는, 살펴본다는 것이지요. 누구, 누구 이름이 나왔나 살피는 사람. 이것이 습관적 첫째 환자. 두 번째는 찬송 추월증 환자라는 것입니다. 자기 혼자 찬송가를 마음대로 부릅니다. 세 번째, 습관적, 습관성 예배 지각증. 모든 예배에 오 분 이상 늦게 돌아옵니다. 네 번째는 안면 철판증.
성가대 연습 없이 가운만 입는 사람, 준비 없이 대표기도하는 사람. 다섯 번째, 습관성 재발저림증. 찔리는 설교 들으면 나를 씹는군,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병이라는 거예요. 여섯 번째, 발저림증 설교. 자기 혼자 발저림 느끼는 것. 여섯 번째가 만사 삐딱죠. 모든 일에 삐딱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색안경을 끼면 모두 그 색으로 보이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열납하시는 예배, 이게 진정한 예배인 것입니다. 사람이 모였다가 헤어진다고 예배가 상달되는 거 아니에요. 스스로 위로받지 마십시오. 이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열납된 예배가 돼야 됩니다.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가 돼야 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예배 드려야 합니다. 아버지가 찾으시는 예배, 진정과 진실로 드리는 예배가 돼야 됩니다. 우리 아버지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기뻐하신 예배 드립시다. 예배 성공자가 되도록 합시다. 그놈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복되게 살아가는 아름다운 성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 성공자가 됩시다. 감사합니다.